스팸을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제가 스팸을 먹기가 싫어요. 스팸을 이렇게 떨어뜨리기가 힘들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됐다. 스테이크 시즈닝 소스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척척박사 만물박사예요. 저는 요리를 막 공들여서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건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볶음밥 먹다 남은 거거든요. <laughs> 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근데 이 레시피는 아무리 맛있어도 공유가 안 돼요. 이게 세 번째 데펴 먹는 거기 때문에 거의 재료가 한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까지 갔거든요. 나쁘지는 않은데 제가 여기에 무침을 넣어버려가지고 <laughs> 약간 요리가 시큼해요. <laughs> 바베큐랑요, 참소라 무침이랑 팽이버섯, 그 육수도 넣었어요. 그리고 <laughs> 스팸도 넣고. 이거
Освещает приход новой цивилизации в историю человечества.
브러쉬 청소를 해야 돼요.
전쟁을 겪은 가난한 나라 대한민국은
요거 있죠? 클렌저를 조금 넣어요. 그런 다음에 물을 조금 섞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닦아주거든요. 제가 다른 거는 다 더러운데 브러쉬를 굉장히 깨끗하게 쓰고 싶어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피부에 되게 예민한가 봐요. 그런 거 치고는 꿀피부는 아닌데 피부에 닿는 게 좀 더러운 게 싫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금방금방 빨아요. 그리고 저는 폼클렌징 안 쓰는 애들 있죠. 저는 이 마녀공장 폼클렌징 진짜 너무 냄새가 너무 싫어요. 브러쉬 빨 때 말고는 아예 안 써요.
위해 함께하자고 일본에 제안했습니다.
지금 그냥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버거킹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 대통령 선거 공보를 한번 열어볼까요? 아무도 하지 않는 책자 분석 쇼! 기네스 머쉬룸 와퍼 세트를 시켰는데 고기가 여기까지 바깥까지 다 나와 있어. 엄청 실하다.
<laughs> 보이지? 버거킹 먹고 바로 잤어. 근데 제가 워낙에 해지는 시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해지는 시간 동안에 햇빛이 다 여기로 쏟아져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1년 뒤에 이사 갈 거예요. <laughs> 안녕. Hi. 밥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밥을 안 먹으면 뭐해요? 먹어야지. 제가 어른놀이도 하고 싶어서 요거 한번 사봤어요. 산삼주. 나들약이 장난 아니죠? 이게 15,000원이거든요. 엄청 싸죠? 저는 알코올이 받지 않는 알코올 쓰레기이기 때문에 애기똥만큼만 먹겠습니다. 와, 삼의 향이 진짜 많이 난다. 이게 5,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알코올 함량이 13%예요. 몸이 바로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핫, 핫. <laughs> 왜 먹어? 너무 싸! <laughs> 토요일날 서울 갈 때 엄마 줘야겠다. 제 취향 아니에요. 맛이 없죠? 사람들은 왜 술을 먹을까요? 맛있지가 않은데. 싫다 싫어. 꿈도 사랑도. 신기 빵이. 신방 신방.
주차 중 충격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